안녕하세요. 이사 유튜브의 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녹음에서 유행한다면 녹음러 삼십 문답을 해보려고 해요. 녹음러는 이제 노래로만 나올 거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녹음러 삼십만 삼, 이, 일, 고! 이름, 성별, 몇 살이야?
이사! 여자, 열한 살, 밝은 성격, 예쁜 목소리.
어떤 성격? 좋아하는 목소리, 자기 목소리 좋아해?
아, 아니요.
그럼 내 목소리는?
완전 좋아요.
대답해줘서 고맙습니다.
고맙으면 바, 목소리 바꿔줘요.
좋아하는 노래, 좋아하는 아티스트, 녹음 경력은?
이, 어, 마음대로. 뽀띠아브! 한, 아니요, 아, 아마도?
여기 좋아하는 사람 있어? 어떤 사람일까?
엄마, 아빠, 우리 가족.
자세한 설명 부탁해!
엄마, 아빠, 우리 가족 전부 다 사랑해요.
직업, 혈액형, 키, 생일, 좋아하는 건?
학생, A형, 백오십육? 어, 칠월 삼일. 먹는 거, 귀찮은 거, 그림, 노랑색, 몰라요.
싫어하는 건? 취미, 무슨 색 좋아해? 이상형은? 카페 재밌어?
어, 네?
어떤 점이?
안 해요, 그런 거.
가장 부르고 싶은 노래!
몰라요, 아무거나.
듀엣 있어?
아니요?
듀엣 하고 싶어?
네.
그럼 자기를 막 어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사 유튜브 이사입니다. 제가 이상한 사람은 아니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재미있으셨나요?
꿀잼이잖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꼭 들려주세요.
네.
와.
와, 안녕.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 재밌으셨다면 녹음로 삼십 문답을 한번 쳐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녕.